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바웃매직의 마술사 김효진입니다. 오늘 배우실 기술은 카드가 폭포처럼 떨어지는 기술, waterfall이라는 기술인데요. 이 waterfall 기술은요, 관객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waterfall 기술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카드 waterfall에 대한 설명입니다. 카드 waterfall은요, 일단 잡는 자세가 되게 중요합니다. 오른손으로 엄지손가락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 요렇게 잡아줍니다. 평소에 우리 이렇게 잡았잖아요. 그렇죠? 카드 보통 이렇게 잡았는데 조금 깊게 잡아줍니다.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조금 깊게 잡으신 다음에 손 양쪽으로 이렇게 카드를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저처럼 이렇게 카드가 앞으로 이렇게 휠 겁니다. 네. 천천히 누르면 여기 양쪽으로 힘을 주셔야 돼요. 양쪽으로 힘을 주시면 이런 식으로 카드가 휠 겁니다. 잘하죠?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카드를 이렇게 휘는데요. 이게 첫 번째 연습입니다. 이렇게 잘 휘어야 됩니다. 약간 깊게 잡으시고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카드를 떨어뜨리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되는데요. 아까처럼 카드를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양쪽으로 힘을 빼신다 생각하시고 눌러진 이 앞부분부터 힘을 좀 빼신다 그러고 양쪽으로 힘을 쭉 빼면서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카드를. 그럼 이렇게 일자로 주르르륵 흐릅니다. 앞에서 보여드리자면은 잡아주고, 네, 이런 식으로 카드가 힘을 쭉 빼주시면은 카드가 우르르 하고 떨어지는데요. 처음에 연습하시면 되게 어려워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카드를 이렇게 잡아준다는 거. 네, 이 부분을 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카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가 카드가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만약에 되지 않는다면은 카드 waterfall 기술을 하기가 좀 힘들 거예요. 네, 이렇게 눌러주면서 저처럼 이런 식으로 카드를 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이 기술은요, 한쪽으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밑에 카드로 이렇게 밑에 손을 잡아줘야 되는데요. 밑에 잡아줄 때 카드를 여기 위에 떨어뜨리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왼손에 이렇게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떨어뜨리실 때 카드가 손 안에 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게 이 두 번째 손가락 카드를 나가는 걸 막아주시고요. 이 끝에 카드도 끝에 손도 살짝 살짝 막아주시면은 카드를 이렇게 잡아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앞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죠. 네, 이런 식으로요. 정리가 되는데 앞에서 좀 보여드리자면은 카드 이렇게, 네, 양쪽으로 카드를 막아주고 비슷하죠. 카드 스프링이랑. 여기 나머지 손가락은 여기 두 개 여기 있고요. 네, 엄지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공간을 만들어서 여기 안에 떨어뜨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떨어뜨리시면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조금만 방심하면 떨어뜨린다는 거죠. 카드를. 이런 식으로 카드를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연습할 때 이렇게 손에 이게 잘 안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약간 팁을 드리자면은 이 가슴 쪽, 배 쪽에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대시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좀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좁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 조금 더 길게, 저처럼 이런 식으로 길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너무 진짜 잘 된다 그러면 진짜 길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카드를 이런 식으로 연습만 해주신다면 저처럼 카드 waterfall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처음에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카드를 휘는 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카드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이시죠? 자, 카드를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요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카드를 이렇게 쭉 잡았다가 떼시고 쭉 잡았다가 힘을 풀어줘서 카드를 손 안에 이렇게 떨어뜨리는 waterfall 카드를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술은요, manipulation, 즉 뭐 이렇게 손기술을 이용한 카드 나타나는 마술이 manipulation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는 기술 중에 하나고요. 나중에 되시면 이 기술을 이용한 뭐 컨트롤이라든가 또는 뭐 다양한 기술들이 이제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익혀야 되는 기술 중에 하나니까 집에서 꼭 연습하시고 나중에 마술할 때 유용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이상 어바웃매직의 마술사 김효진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